안녕하세요. 어, 에스라 성경신학연구원의 손요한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그 창세기 십팔 장의 아브라함의 믿음의 시리즈 제칠 편을 오늘, 어, 방송하려고 합니다. 오늘, 어, 이 창세기 십팔 장을 통해서, 어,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장막문에 앉았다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에, 창세기 십팔 장에서, 어, 세 명의 천사를 만납니다. 그것도 어디서 만나냐면은, 어, 장막문에, 아, 그 앉았다가, 앉았다가 그런 말씀이 있죠. 예, 여기서 보면은 눈을 들어본 즉 사람이 셋이 맞은편에 섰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렇게, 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때 신앙은, 아, 장막문에 아브라함이 앉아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문, 아, 문 바깥에 앉아 있어야 됩니다. 문 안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우리가 창세기 십구 장을 보더라도, 어, 롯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돔성, 고모라성을 멸망할 때에 그 롯이 앉아 있었던 곳이 어디냐면 소돔 성문에 앉아 있었다 그래요. 여러분, 이 장막문에 앉아 있다는 것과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이것이 지금 심판의 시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인가, 이것을 우리는 이 시간 깨닫기를 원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아브라함이 장막문에 앉아 있지 않았다면 어떻게 천사들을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아, 또 소돔성의 롯도 마찬가지죠. 소돔 성문에 앉아 있지 않았다면 어떻게, 에, 그, 그 소돔성을 멸망하러 오시는 오는 그 천사들을 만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구원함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마지막 시대는 나의 위치가, 나의 믿음의 위치가, 신앙의 위치가 우리가 정말 문 밖에 있느냐 아니면 문 안에 있느냐, 이것에 따라서 결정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 문 밖에 앉아 있다고 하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이 세상에 재미가 있고 세상이 정말로 자기 자신에게 흥미롭고 참으로 보기 좋은 그런 세상으로 느껴진다면 그 사람은 아마 그 안에서 함께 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세상에 관심이 없고 세상이 참 이것이 참으로 너무나 아니다. 정말로 불법과 비리와 부정과 부패와 이 사망이 가득히 찬 이것이 바로 어, 세상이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그 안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바깥을 향해서 있게 됩니다. 이 바깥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바로 세상과는 다른 곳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계신 것이고 천사들이 계신 것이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이 바로 바깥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브라함도 참으로 답답하겠죠. 예, 자기가 자식 어, 나이가 지금 구십구 살이 돼서 이제는 백 살이 다 됐는데 아, 자기 친 자식이 없고 약속으로 주신다고 하던 그 자식이 지금 아, 아직까지 없고, 이러한 마음에 아브라함에 얼마나 많은 그 어, 갈등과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물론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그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겨나가고 또 믿음의 그 조상으로서 하나님도 그에게 믿음을 보고 의롭다 하셨는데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얼마나 참으로 대단합니까? 그러나 인간적으로 볼 때는 아브라함은 참 괴로웠을 겁니다. 예. 그가 왜 성, 어, 장막문 앞에 장막문에 앉아 있었을까요? 장막문에 앉아서 바로 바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주시는 그것을 기다리면서 언제 그것이 올려나. 하나님, 아브라함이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또 롯도 마찬가지로 소돔 성문에 앉아서 어떤 마음으로 앉아 있을까요? 소돔성 안을 보니까 너무나 많아, 많은 사람들이 부패해 있고 정말로 찌들어 있고 삶에 찌들어 있고 또한 이 여러 가지 동성애로 말할 수 없는 정말로 더럽고 지저분한 그런 세계가 소돔성 안에서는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소돔성과 같은 부패하고 더럽고 냄새나고 찌들고 사망의 세력이 정말로 왕성하게 움직이는 그러한 세계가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런 세상을 끝내고 주님이 만드신 그 에덴 동산 같은 아름다운 세계로 우리를 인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돔 성문에 앉아 있었던 그, 그 롯의 마음. 내가 참으로 아브라함을 떠나서 소돔 성까지 왔지만 이 소돔 성은 정말로 있을 곳이 못 되는구나. 하나님, 정말로 내가 아브라, 아, 하나님의 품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세계로 내가 다시금 돌아가길 원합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을 소돔이, 어, 롯이 안 했겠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아브라함과 롯이 장막문에 앉아있고 소돔 성문에 앉아있는 이 모습을 우리는 상상을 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디 곳에 앉아있나요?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믿음이 어느 자리에 앉아있나요? 여러분은 혹시라도 그 안에, 집안에 앉아서 그 집안에서 주여, 주여, 주, 그 주식 주는 그것에 만족하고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살아가고 그런 삶을 살고 있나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세상 속에서 함께 살, 살아야 될 썩어지고 정말로 비리와 불법이 판을 치는 이 세상에서 살아야 될 그런 존재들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고 칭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 그것을 향해서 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마지막 때 신앙이 어떤 신앙의 모습이 돼야 되느냐? 우리는 바로 그 안에서, 어, 소돔성 안에서 또는 장막 안에서 즐기고 정말로 티비나 보고 정말 연속극이나 보면서 스포츠 게임이나 보면서 세상에 많은 그 음식머리, 음식을 먹는 이런 것들이나 보면서 우리가 그것을 즐거워하고 시시덕거리고 살아갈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장막문에 앉아 있어야 됩니다. 소돔 성문에 앉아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문 앞에 앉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을 세상 안이 아니라 세상 바깥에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들려오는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것이 마지막 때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하나님의 지금 뜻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아브라함은 바로 그 장막문에 앉았다가 어떤 천사 셋을 만나서 참으로 복된 소리를 듣게 되죠. 여기서 보면은 무슨 소리가 있습니까? 십일, 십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려 하느냐. 그렇게 안에 있는 사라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천사들이 와서 전하는 그 말을 정말로 웃, 웃음으로 넘기고 있더라는 거죠. 아이고, 나 같은 자가 정말로 내가 이제는 늙었고 모든 경수가 끊어졌는데 무슨 애를 가지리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에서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예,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 마지막 때도 바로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지금도 트럼프하고 바이든하고 선거로 인해서 지금 미국이 말할 수 없는 혼돈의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이 지금 바이든이 자기 스스로가 자기가 당선인이라고 선언하면서 정말로 사람들 보기에 우스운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알고 있습니다. 이 선거가 어떻게 불법 선거인지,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얼마나 지금 거짓되고 잘못되어 있는 것인지, 부정투성이인지 하나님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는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잠잠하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듯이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지막 때 이 세상을 보는, 이 세상 안에서 누리는, 이 세상 안에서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으로 이 세상 가운데 어울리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장막문에 앉아있는 아브라함처럼 그래서 천사를 만나고 또 너희가 명년에 정말로 아이를, 자식을 낳으리라고 하는 이러한 귀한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처럼 또 소돔 성문에 앉아있던 그, 그 롯이 천사를 만나서 구원함을 얻고 바로 소돔 성문의 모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불로 인해서 멸망당하는 것을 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이 구약의 사건은 앞으로 일어날 미래의 예표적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요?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 안에 눌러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정말로 신실하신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그 기적 같은 그런 세계를 우리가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장막문에 앉아 있어야 됩니다. 우리 마음의 위치가, 우리 마음의 위치가 바로 장막문에 앉아 있어야 되고 소돔 성문에 앉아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마가복음 팔 장의 말씀을 한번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팔 장에 보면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벳새다에 그 맹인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를 맹인을 주님이 오셨을 때 그에게 고쳐달라고 그를 데리고 나옵니다. 여러분, 주님이 그 소경을 그 마을 안에서 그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그를 고쳤으면 주님의 명성이 아마 더 세상에 퍼졌을 것입니다. 주님이 더 훌륭한 정말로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절대로 그 소경을 마을 안에서 고치질 않더라고요. 주님은 그를 손을 붙잡고 마을 바깥으로 나갑니다. 여기서 보니까 예수께서 소경의 손을 붙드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이렇게 주님은 마을 바깥에서 치료하십니다. 사람들이 보는 곳, 보지 않는 곳에서 주님과 단둘이, 소경 단둘이 있는 곳에서 주님은 그의 소경된 눈을 치료하시면서 보이시, 무엇이 보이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소경이 대답합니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나도 보이지 않던 정말로 태어나면서부터 소경인 이 소경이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이 본다고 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세계가 하나하나 시작하고 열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에 두 번째 안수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만물을 밝히 보는지라 이런 고백을 합니다. 소경이 이제는 만물을 밝히 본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찌 소경이 만물을 밝히 볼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영적으로 보는 세계죠. 영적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모든 피조 세계를, 피조물들을 이제는 확실하게 분별할 수 있다는 소리죠. 정말로 이 우리가 선과 악의 그 분별을 온전하게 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고, 이것을 우리가 이 소경은 이제는 완전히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바로 이 소경의 고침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소경의 고침이 바로 이 마을 안에서의 고침이 아니라 마을 바깥에서의 고침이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기적을 일으키실 때 마을 바깥에서 일으키십니다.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사람들이 왕성한, 웅성한 곳에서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킬 때도 그렇고 사람들을 가리킬 때도 어디서 가르치냐면 주님은 빈들에서 가리킵니다. 사람들이 없는 빈들에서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원하시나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기적을 만나시길 원하시나요? 우리 마지막 시대에 사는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정말로 말씀 속에서 주의 길을 가고 싶 그런 마음이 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 마을 안에서 마을 바깥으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 장막문에서 여러분들을 천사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소돔성 안에 소돔성 문에 앉아있던 롯과 같이 바로 자기가 그 불벼락을 때리는 그 소돔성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세상이 돌아가는 이 모습을 보면은 정상적인 세상이 아닙니다. 정말로 악이, 악이 정의롭게 세상에서 판을 치고 또 진리가, 정의가 정말로 사라지고 없어진 이런 정말 뒤바뀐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여러분들에게 삶에 중요한 것인가요? 우리의 삶 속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예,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와 함께 가는 것이고 그, 그 주님의 손을 붙잡고 바로 마을 바깥에서 치료를 받는 이 현장이 바로 우리가 살아야 될, 우리가 가야 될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님은 바로 그 소경을 치료하고서 어떤 말씀을 합니까? 마지막 절에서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가라사대 마을에도 들어가지 말라 하십니다. 여러분, 마을에 들어가지 말라고 합니다. 마을에서 나온 사람이 마을에 들어가지 않으면 어떻게 삽니까? 우리 인생들이 정말로 마을이라고 하는 가까운 사람들, 아는 사람들, 일가 친척들이 있는 그런 곳에서 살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마을에 들어가지 말랍니다. 그 마을이 어떤 마을이기에? 정말로 혼탁한 마을이죠. 썩은 마을이죠. 냄새가 나는 마을이죠. 정말로 부정과 부패가 정말로 차고 넘치는 그런 마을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 우리는 정말로 육체가 이 마을 안에서 살지라도 우리의 영은 마을 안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영은 바로 마을 바깥에 주님을 만날 항상 그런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고, 주님의 모든 것을 기적과 바로 이적을 체험하는 그러한 마을 바깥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팔 장에서 정말로 장막문에 앉아 있었다가 앉았다가 이와 같은 귀한 천사들을 만나고 또한 명년의 자식을 얻으리라고 하는 귀한 언약을 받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이것은 너무나 정말로 큰 축복이죠. 여러분이 축복을 받기 원하시면 여러분의 지금 인생길에서 이제 마지막 종말을 맞이한 우리 모든 자들의 인생길에서 축복을 받고 싶으면 마을 안이 아닌 마을 바깥에, 또 장막 안이 아닌 장막문에 앉아서 바로 하나님의 소리를 우리가 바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면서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여러분과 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바로 그와 같이 장막문에 있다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천사들을 만납니다. 소돔 성의 롯도 마찬가지로 소돔 성문에 앉았다가 만납니다.
바로 이 세상이 얼마나 정말로 우리가 있어야 될, 우리가 바라봐야 될 방향이 어딘지, 정말로 마을 안이 아니고 마을 바깥이라는 거, 소돔성 안이 아니고 소돔성 바깥이라는 거, 장막문 안이 아니고 장막문 바깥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엄연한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믿음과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의 길이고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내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깨닫고 아브라함의 그, 그 믿음의 시리즈 제칠 편에서 바로 장막문에 앉았다가 라고 하는 이 귀한 제목을 다시금 여러분들이 어, 마음속으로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가정 가운데, 여러분 일터 가운데서 정말 왕성하게 주님을 만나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